자, 우리 그 아, 성령의 소유적인 이름 가운데에 어, 성령의 아, 일, 성령의 생각, 그리고 성령의 말, 아, 그런 아, 성령의 것에 관한 이름들이 있었습니다. 우린 그 말에 대해서 어, 말씀을 나누면서 성령의 말 가운데에 어, 우리가 볼 수 있는 믿음의 말, 그 믿음의 말에 대해서 어, 우리 살아가면서 어, 어떤 것이 믿음의 말인가 하는 부분들은 뭐 성경에 어, 특별히 복음서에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읽으면 얼마든지 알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어, 지난 시간에 어, 말씀을 나눴던 부분들은 어, 하나님 시인하는 말에 대해서 말씀을 어, 나눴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오늘은 <clears throat> 어, 그때 좀 부족했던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만 오늘 잠깐 타치만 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어, 예수의 그 정체성, 어, 예수의 정체가 어, 그리스도시다. 그리스도는 메시아지요. 메시아시다. 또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또 마르다는 어, 주여 그러하위다 그러면서 어, 주는 그리스도시요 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것을 어, 마르다도 인정을 해요. 어, 도마 같은 사람은 한 단계 더 나가지요. 더 나가서 <clears throat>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하는 어, 고백까지 합니다. 어, 자, 이제 어, 그런 부분들과 또 어, 이제 또 한편 우리가 시인해야 될 어, 믿음의 말이 있는데요. 어, 그 근거는 어, 하나님의 에, 일하심. 어, 또 다른 편에서 저는 이제 여기서 하나님의 일하심 그러면 어, 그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건데요. 어, 또 어, 하나님의 정체성을 시인해야 된다. 그것도 결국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에 대한 것을 어, 우리가 믿음으로 시인해야 된다. 그 시인하는 것을 어, 믿음의 말로 봤고요. 어, 오늘은 어, 하나님의 사역성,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일하심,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일하심, 아, 제가 이렇게 그냥 그 어떤 그 주제라고 할까요? 타이틀을 설정할 때 하나님의 정체성, 하나님의 사역성 굳이 그렇게 해놓고 얘기 들어보면 하나님이 아니고 예수예요. <laughs> 아, 그렇게 하는 이유는 아, 저는 예수의 하나님 되심을 제가 믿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의도로 아, 그렇게 타이틀을 붙인 건데요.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할 때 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말씀해요. 어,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럽니다. 믿는 사람들은 음, 언어도 믿음의 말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특별히 성령의 말, 성령이 그 속에 계신 분들은 아, 이 믿음의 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믿음의 말 가운데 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성을 시인하는 말, 예수 그리스도의 일하심을 시인하는 말, 이거 우리가 반드시 놓쳐서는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결국 해야 될 것은 그겁니다. 자, 한번 보시죠. 요한복음 육 장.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자, 함께 보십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자, 여기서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이게 중요하죠. 누가 살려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신다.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아주 중요한 사역은 마지막 날 어떤 자를 살리느냐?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그럽니다. 어, 아버지의 뜻이기도 하고요. 그 부분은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사역도 결국은 살리는 사역이지요. 어, 아버지께서 살리셨으니 나도 살린다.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그 말씀, 그걸 우리가 믿는 마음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예수님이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신다. 이건 우리가 시인해야죠. 우리의 입술로 예수님은 우리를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시인하면서 그걸 믿어야 돼요. 믿기에 믿는 사람들의 말은 뭡니까? 아, 예수님 오실 때 아, 나 반드시 예수님이 살리실 겁니다. 우리를 살리실 것입니다. 믿음의 말이죠. 그것은 마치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하는 거에 아주 중요한 어, 그것도 역시 연결점이 되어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일해 주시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서 믿음으로 고백하는 말, 이런 믿음의 말들을 우리가 해야 된다. 그럼 우리는 다시 살리신다는 건 뭐예요? 우리는 반드시 부활한다. 그거죠. 그러면 그건 우린 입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뜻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믿는 관계로 나는 반드시 부활됨을 믿습니다. 나를 살리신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으니 나는 반드시 살 것입니다. 이게 믿음의 말이죠. 또 하나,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 오십칠 절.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 오십칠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럽니다. 자, 오늘 이런 단어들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는 단지 무엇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단지 예수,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믿는다고 하는 그 사실이 무엇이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라고 할 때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럽니다. 자, 예수를 먹되 어떻게 먹는 것인가? 믿음으로 먹는 것이죠. 우린 예수 믿음으로 우린 예수를 먹은 것이 되어져요. 그럴 때 우리를 살리리라. 그래서 아버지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사신 것처럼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면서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결국 예수 먹는 사람, 떡 대신 생명의 떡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 사람, 무엇으로 먹느냐? 믿음으로 먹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이 살리셔요. 살리시되 언제까지 살리느냐? 영원히 살리라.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어, 이 예수님의 이 사역성을 시인하는 믿음의 말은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했고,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라고 했으니 나는 영원히 살 줄을 믿습니다. 이런 고백들이 예수님 앞에 무척 중요하죠. 예수님은 그거 알기를 원하시는데 그거를 우리가 알아들이지 않고 표현해드리지 않고 그건 결국 인정해드리지 않는 것이죠. <laughs> 그래서 우리는 그거 자꾸 표현해드려야 돼요. 이제 영광에 대한 부분도 이제 앞으로 이제, 이제 말씀을 이제 들을 시간이 있는데요. 결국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높으심, 하나님의 존귀하심, 그거 다 그거 고백하는 거예요. 결국 믿음의 말이라고 하는 성경에 나타나 있던 모든 문제를 해결받던 그, 어? 그 단초가 되는 그 말씀은 다 믿는 거예요. 믿음, 믿어드리는 거예요. 그분의 그분 되심을 인정해 드리는 거예요. 오늘 역시 이 말씀도 우리는 살되 예수님이 살리시는 거 믿습니다. 그러면서 살려주시되 우리는 영원히 살 것을 믿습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누구 때문에? 하나님의 뜻 때문에. 여기까지 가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정말 전폭적인 그분의 그 일하심을 우리는 인정하는 그런 믿음의 말이 되어지는 것이죠. 또 하나, 요한복음 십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십 장 십육 절. 이런 말씀들은 굉장히 중요하죠. 특별히 우리 이방인 같은 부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십육 절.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그럽니다. 자, 여기에 아주 중요한 것이 뭡니까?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하는 이제 그 말씀을 근거로 하여 여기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각하신 유대인이라고 하는 선택한 백성이라고 하는 선민이라고 하는 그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도 내게 또 있다. 그들을 내가 인도할 것이다. 그래서 그들도 무엇할 것이다? 내 음성을 들을 것이다.
자, 우리 십 장 사 절 보시죠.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그럽니다. 자, 여기서 어, 우리가 볼 수 있는 어, 예수님의 양들은 반드시 누구의 음성을 듣느냐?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다. 또 이십칠 절 한번 보십시오. 이십육 절부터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자, 오늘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어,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있는데 그들도 내가 인도해서 그들도 내 음성을 듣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도 한 무리가 되어서 한 목자에게 있게 할 것이다. 자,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이방인들에게 있어서의 구원을 약속하시는 아주 중요한 단초죠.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으로 우리도 그 예수의 음성을 듣고 예수의 한 우리 속에 들어가서 한 무리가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이게 믿음의 말이죠. 예수님이 또 다른 양들을 사랑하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또 그들을 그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해주신 것도 믿습니다. 그래서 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목자 삼고 양으로 있게 해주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양입니다. 이 믿음의 말이 나오면 예수님은 박수 치시겠지요. 그리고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또 읽은 말씀처럼 무엇입니까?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그런데 내 양이 아니면 어떻게 해요? 음성도 듣지 않지만 안 듣는 이유가 뭐예요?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음성 안 듣는다는 것은 믿지 않는 것이고요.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그러면서 중요한 게 뭐예요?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느니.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생각하고 막연하게 넓게 그냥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그러는데 예수님이 또 말씀해요. 내가 영생을 주노니. 그래서 영생을 준다고 할 때도 어, 이 영생 주노니도 삼위일체성이죠. 영생을 주시는 분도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이 내가 영생 준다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이 영생 주신다 그래요. 성령님이 영생 주시기 위해서 거듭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다 하시잖아요. 또 하나 보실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 절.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 절. <clears throat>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예수님 영접한 그 하나가 그를 보내신 하나님 영접한 것이 되는 것이고요. 예수 믿은 그 자체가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것까지를 포함하여 인정해 주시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참 오늘 목회자들에게 있어서 이 말씀은 굉장히 특별히 아주 힘이 되는 말씀이지요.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그래서 당당하게 어, 나를 영접해라 <laughs> 라고 말하지는 그렇지만은 나를 영접하는 자, 어, 예수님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단계까지 가기 위하여 아, 정말 참 그, 정말 주님 앞에서 아, 종됨의 종됨을 아, 무너뜨리지 아니하고 잘 그 선을 지켜나가면 정말 그 사람 영접하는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 어, 영접한다는 거 결국 존경하는 것이죠. 그 가치를 인정해 주는 것이고요. 어, 그럴 때 어, 그것을 우리 예수님은 어, 그의 사역 가운데 인정을 하셔요. 오, 네가 목회자에게 정말 목회자에게 순종하고 목회자를 존경하고 목회자의 그, 어, 가치를 인정하고 그럴 때 어, 네가 바로 나를 그렇게 영접했구나. 나를 그렇게 받아들였구나.
아, 이렇게 봐주신다는 것이죠. 어, 이 사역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예수를, 예수의 사역에 대해서 믿음의 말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 결국 그 말씀이죠. 주의 사역자들을 정말 보내실 때 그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되심을 믿게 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원인을 보낸 자를 통해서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그 사랑, 감사와 더불어서 예수님 때문에 내가 주의 종으로서 정말 존경을 받습니다. 내가 존경받는 것도 다 이런 말씀의 원리 때문입니다 하고 그분을 인정해 드리는 것이죠. 자, 또 하나 보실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십사 장 이십일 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무엇하는 자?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자, 아, 결국 뭐 계명을 지킨다 뭐 한다 아, 하는 아, 그 의미 위에 더 중요한 표현은 무엇입니까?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이게 중요하죠. 우리가 정말 예수 사랑하면 아, 예수 사랑하는 것 때문에 아, 아버지께 사랑을 받고요. 어, 예수님도 자신을 사랑하는 그를 사랑하신다. 아, 그래서, 그래서 그에게 어떻게 하신다? 나를 나타내리라. <laughs> 저는 여러 말씀이 아주 좋아요. 정말 주님이 <clears throat> 주님을 좀 아, 나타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어찌 됐든 어, 주님이 어, 한 번만 어, 자신을 좀 우리 개인들에게 정말 밀접하게 긴밀하게 그렇게 나타내 주시면 아, 그때부터 그 종은 살겠죠. 그때부터 그 성도들은 살겠지요. 어, 예수님이 한번 나, 자신을 나타내 주셨는데 아, 그, 그, 그 한 가지 사실 때문에 정말 인생이 살맛 날 것이고요. 기쁘고 즐겁고 황홀한 삶이 아, 한동안 유, 유지되어지고 이어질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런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할 때, 아, 내가 주님 사랑하는 것 때문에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다 하는 말씀을 내가 믿습니다 하는 고백이 필요하고요. 그런 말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자꾸 나와야지요. 그분이 해주신 일들. 또 십사 장, 십사 장 십삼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자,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예수님이 반드시 행하신다 하신 말씀을 나는 백 퍼센트 믿습니다 하고 어, 그 신앙을 고백하는 말, 믿음의 말이죠. 어, 정말 이 부분이 아, 정말 너무너무 오늘 우리 사역자들에게는 정말 필요할 것 같고요. 성도들에게 마찬가지지요. 그래서 십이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아, 이 말들은 다 그, 어, 사역하는, 어, 특별히 은사 사역하는, 어, 이런 사람들은, 어, 이 말씀 안 놓치죠. 그들은 항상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항상 믿음의 고백을 하지요. 응? 내가 한 일보다, 어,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어, 그들은 당당하게 이 말을 하는데 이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laughs> 거의 다 그런 일들을 못해요. 근데 이 말을 하는 사람들은 어, 그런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 고백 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이 고백 해야지요. 정말 예수 믿는 자는 예수님이 한 일을 한다고 했고 또 그보다 큰 일도 한다고 했으니 나는 그 말씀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말들이 어, 우리 공동체 속에서 어, 함께 어우러져서 나올 수도 있지만은 우리 개인적으로 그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이 믿음이 정말 필요하지요. 그리고 특별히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예수님이 반드시 들어주신다는 거 나는 믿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한 그분의 사역에 대한 우리 믿음의 시인하는 고백이지요. 이런 고백의 말들을 들으시고 어느 순간에 정말 하나님이 <laughs> 됐다 됐다 <laughs> 알았다, 네가 나를 믿는 줄 내가 이제 알았노라.
이것만 되어지면 그러면 우리 인생길은 뻥 뚫리겠죠. 저도 그거 지금 굉장히 소망해요. 어느 한순간 내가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마음을 아노라. 저는 이제 그거 하나 기대해요. 어, 마지막 텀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그냥 하다가 몇 년 안 있으면 그냥 끝난다. 아, 이게 아니고 안 되게, 안 되겠어요. 정말 그분이 자신을 나타내 주셔야 되시고, 정말 그분이 기도한 거 행해 주셔야 되시고, 정말 우리도 그분이 한 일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도록 그분이 역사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그분이 원하는 것이 있는데 성령이 하시는 성령의 말 가운데는 다 믿음의 말을 하게 해요. 그래서 믿음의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하고요. 그 말씀의 그 뜻이 그에게 나타나게 하고요. 그 결과가 임하게 하시고요. 그래서 오늘 아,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아, 예수님의 아, 이 정체성을 우린 시인하는 말, 이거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중점으로 했다고 하면, 오늘 이 시간에는 예수의 사역, 일하심을 우린 시인하는 믿음의 말을 해야 된다. 이건 할수록 좋죠. 우리가 어, 아유 목사님 정말 어, 은혜 받았습니다. 말 안 해주는 것보다 해줄 때 좋지요. 부모님들도 마찬가지겠죠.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말 안 하는 것보다 어, 그걸 인정해주고 믿어주면 정말 고맙지요. <clears throat> 아, 오늘 말씀 가운데는 아, 우리가 아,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하리라. 야, 거처를 그와 함께 해주신대요. 자기를 나타내 주신다고도 하시더니 거처를 그와 함께 하신대요. 함께 해주시면 인생 끝나죠. 그분을 자꾸 나타내 주시기만 하면 우리의 말과 일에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있으면 되듯이 우리의 삶 속에 예수가 나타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나타나면, 아, 그러면 우리의 삶은 더욱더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영원히 아, 풍요로움을 느낄 것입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주여 삼창하고 기도할 때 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생명이 되고 구원이 되고 은혜가 되고 복이 되고 능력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한번 어, 우리 예수의 일하심에 대한 그 사역성을 시인하는 믿음의 말 우리 함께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번 감사기도 같이 합니다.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니 할렐루야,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아버지.